야, 나왔다. 왜 나밖에 없냐니? 그건 내가 할 소린데? 딴 애들은? 어, 어, 그래. 남자애들은 내가 전화해볼게. 어. 여보세요? 어. 야, 너 왜 안 오냐? 어? 못 온다고? 왜? 아파? 어? 야, 아우, 씨. 야, 자꾸 넌 요즘 따라 음, 그쪽 나한테 좀 험한 말이 나오게 시키시네요. 네? 음, 네. 그러니까 지금 오버워치 승급전이 있으셔서 영화를 못 보러 오신다. 어, 너 뒤질래? 아니, 야, 아니, 플래티넘이고 다이아고 뭐, 아니, 약속을 했으면 지켜야 될 거 아니야. 여기 한두 명 약속한 거냐? 단체 관람 아니야. 야, 야! 아, 새끼 끊었어. 아, 어? 뭐던데? 얘 또, 어, 일이 있어서 못 온다는데. 어. 아, 집에 가자고? 영화 보러 왔는데? 어, 아, 그래도 영화 좀 보고 싶은 거였는데. 음. 어. 야, 그냥 보자, 그냥. 여기까지 본 게 아깝잖아. 어? 혼자 보라고? 아, 땡겨서 나온 거 아니라고? 아, 그러냐? 어, 어. 야, 잠시만. 야, 야, 어, 그냥, 그냥 보자, 야. 그냥, 나 혼자 보기 심심해. 됐거든, 그냥 따라오시죠. 네? 응? 응? <laughs> 더 세게 잡는다. 어? 안 보면 세게 잡는다. 야, 내가 영화 끝나고 밥 쏠게. 야, 쏘기까지 하는데 잘만 먹어 따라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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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, 손, 손목, 손목, 손목 조심해라, 손목, 손목. 아휴, 참나. 그냥 봐. 그냥 보자. 아깝잖아, 티켓. 응, 보자. 가자.
아, 뭐 영화 괜찮았던 것 같은데? 응. 원더우먼 왜 핑 날아다니고? 어. 어. 너 듣고 있냐? 어. 음. 집에 왜 가? 밥 먹기로 했잖아. 아, 혼자 뭐라고 중얼거리는 거야, 너. 집에 가서 먹는다고? <laughs> 웬일이냐, 돼지가. 야, 뭘 빼냐, 돼지가. 야, 그냥. 아, 진짜 그냥 먹자. 어? 여기 다 맛없다고? 그런가? 여기 안 먹어봤는데, 이건 잘. 음. 아, 비싸기까지 하다고? 어. 어, 어, 그래? 음. 아, 가려고? 어, 그래. 어. 아, 영화 잘 봤다는 뭐야? 이거 내가 산 것도 아니야, 그거. 어, 어, 그, 그, 그래, 가. 어, 음. 하, 혼자 먹는 것만큼 쓸쓸한 것도 없는데, 귀찮은데. 그냥 가자, 나도. 아, 씨, 그냥 뭐 여기 맛없다는데 뭐 여기 있을 필요는 없지. 응. 그래. 어? 나도 가려고. 아니, 맛없고 비싼 걸 왜 나 혼자 먹어? 응, 내가 상황 판단 좀 바라지. 그래, 그리고 우리 같은 동네 아니야? 어. 오늘따라 이상하다. 뭔 대단한 인연이야, 뭐. 참. 그리고 너 오늘따라 혼잣말이 왜 이렇게 많아? 어. 아, 버스 왔다. 타라. 야, 오늘 또 자연스럽게 버스비 내가 내지. 두 명이요. 응. 아, 근데 원더우먼 처음 봤거든? 근데 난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. 그냥 뭐 약간 막 뻔한 스토리이긴 했지 뭐. 슈퍼맨이나 뭐나 똑같잖아. 뭐 정의를 위해 싸운다 뭐. 근데 뭐, 음. 근데 뭐 너는 뭐 기억나는 거 있어? 섹, 섹시했던 거 기억난다고? 아, 약간 뭔 관점이 이상해 뭐 얘는. 근데 뭐 그냥 뭐 싸움은 진짜 잘하더라. 음, 그래. 그 그건 맞는 것 같아. 어, 그, 어, 어, 어? 뭐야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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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 얘 지금 왜 내 어깨에 머리를. 아, 어, 음, 음, <clears throat> 의식하지 마자. 음, 음. 얘 졸린 거지. 그렇지. 졸리니까 잤겠지. 그렇지. 음. 그리고 얘는 어, 그 그렇지. 내 십 년지기 소꿉친구고, 어, 얘 못 볼 거 볼 거 다 보고 살았. 음, 어, 음. 아, 이 와중에 진짜 씨, 존나 좋은 향기 나네. 씨. 어, 음, 어, 그래. 어, 어, 뭐지? 뭔가 어, 빨리 이 상황이 끝났으면 하면서도 좀 더 갔으면 좋, 좋겠는 뭐 약간 모순적인 감정이 생기는. 어, 어. 몇 정거장 남았냐? 두 정거장. 두 정거장. 아, 옛날엔 더럽게 무거운데 씨. 내가 큰 거야 씨. 음, 나 말라가지고 어깨 뼈밖에 없을 텐데 머리 아플 텐데. 어, 한 정거장. 뭐 곧 도착이네. 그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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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이, 일어났냐? 어, 어, 그래. 그, 가자. 어. 어? 어, 언제 붙였냐고? 글쎄, 나 버스 타고 한 오, 오 분? 오 분쯤 됐나? 어. 어. 아니, 미, 미안할 것까진 없고, 어. 아니, 어. <laughs> 미안할 것까진 없어. 어. 아, 배고프다. 아, 집에 먹을 게 없어. 어, 그래서 먹고 가자고 했던 건데. 응? 떡볶이? 너 아까 안 먹는다며. 아, 음, 미안한 건 알아? 아까 엄청 무겁던데? 알긴 하네. 아, 알았어. 갈게, 야, 갈게. 야, 같이 가. 야, 너 왜 너 혼자 가? 야, 삐졌냐?